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사람을 아름답고 훌륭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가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닮게 하소서. 몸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고 마음은 지혜로우면서도 넓게 하소서. 말할 때 먼저 경청하게 하시고 남을 세워주고 칭찬하는 긍정적인 언어를 분별력 있게 사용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성품으로 사람에게 칭찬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무엇보다 향기로운 영혼으로 은혜가 가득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의 생애에 만나는 모든 사람과 모든 시절과 모든 장소에 적합한 은총을 내려주소서. 세상 문제에 대한 해답을 사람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가 세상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강한 손이 언제나 붙들어 주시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항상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의 열매가 성품에 나타나고 성령의 은사가 행하는 모든 일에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 자녀가 마땅히 행할 길을 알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